안녕하세요. 저는 홍선생풍선아트 홍선생 그레이스홍입니다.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똑같이 우리 그린색으로 한번 풍선을 먼저 쭉 늘려주세요. 왜 그러냐면은 풍선이 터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요. 풍선 삼 센티미터 하나, 둘, 셋, 넷 그리고 끼워주시고 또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자, 이 두 개하고 요 사이를 이렇게 꼬아주세요. 두 번 정도 꼬아주시고 놔주시고 그 다음에 방울 하나를 더 만들고 또 끼워주시고 또 두 개를 연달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를 다 합쳐서 꼬아주시고, 자, 자, 얼굴, 귀 이렇게. 자, 그다음에 몸을 여기 나머지를 보고 몸을 약간 지금 저는 키워줄게요. 자, 하나 또 끼워주시고 다리 뒤에 두 개. 자, 또 꼬아주시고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뒤에 꼬리 방울 하나 올릴게요. 자, 여기도 보면 한 세 번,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올리죠. 그 다음에 여기를 손으로 딱 쥐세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방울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어, 공기가 위로 뽕 올라갈 수 있도록 하려면 여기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를 톡 이렇게 바로 올라갈 수 있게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늘려달라 그랬죠? 이렇게 늘, 늘려야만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강아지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요 강아지에 아까 보듯이 여기 코 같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눈을 이렇게 눈을 해주시면 더 재미있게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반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.